안녕. 나는 십칠 학번 영어 통번역학과 재학하고 있고 정말 들뜬 마음으로 군복학을 했지만 어느 누구와 같이 학교를 나가지 못하고 있는 스물네 살 함창호라고 해.
안녕, 나는 십팔 학번 아트앤디자인학과고, 어, 학교를 사 년 동안 다이렉트로 다녔지만 이 년 만에 학교 온 스물네 살 공유진이라고 해.
어, 나는 처음에 친구들 이렇게 많이 사귀는 게 엠브이피 플러스 캠프라고 생각하거든.
음,
친구들 안면도 많이 트고 이름도 많이 외우고 좀 친해지는 그런 발판이 되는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나도 엠브이피 플러스 때 친구들이랑 제일 처음으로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럴 기회도 되게 많고, 그러라고 그 엠브이피 캠프를 가는 거고 하니까.
그치, 그치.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되게 이 같이 같은 활동하고 재밌게 노는 거 좋아. 근데 꼭 그 안에서 서로 눈 마주치는 남녀들이 하나씩 생긴단 말이지.
음,
자, 근데 잘 생각해봐, 얘들아. 대학 생활은 이제 시작한 거야.
<laughs> 맞아, 맞아.
아니, 서로 잘 지내라고 이렇게 캠프를 만드는 건 잘 지내면 좋지. 근데 이때부터 이제 커플이 돼서 꽈시씨를 시작한다?
음, 음.
아까 말했던 소문의 가장 큰 지름길이야.
<laughs>
어, 어, 내 개인적인 의견은 한 번 정도 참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음, 음, 소개팅도 많이 하고.
그래, 얘들아, 커팅해야지. <laughs> 음,
일단 대학생활 첫 스타트가 어떻게 보면 수강 신청하는 순간부터거든.
음, 맞아.
왜냐면 수강 신청을 한다는 게 내 한 학기의 대학생활 라이프 패턴을 정하는 거란 말이야.
음,
그래서 중요한 거 두 가지가 일단 일 교시.
음,
그래서 일 학년 때 일 교시가 한 삼 일 정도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내 학점이 일 학년 학점이 좀, 좀 서운해지지 않았나.
음. 가버렸네.
눈물 날 것 같은데.
<laughs>
어, 그래서 일 교시는 되도록이면 피하자. 생각보다 힘들다. 음.
음, 맞아. 생각보다 힘들지. 그리고 나는 수강 신청할 때 나름 꿀팁인데 그 사이트마다 시간을 알려주는 사이트가 있어.
아, 그치, 그치.
나는 그거를 네이버 시계, 그 사이트 시계, 핸드폰 시계 이렇게 해가지고 그 창을 세 개 띄워놓고 네이버 시계 한번 들어가 보고 그 사이트 시계에 한번 들어가 보고 이제 그럴 때마다 로그인 한 번씩 다 그 시간에 맞춰서 하는 거지. 그러면 하나는 걸려. 근데 거기서 나가면 안 돼. 거기에서 죽치고 그것만 보고 있어야 돼. 나가면 이제 다시 대기줄 뒤로 간다.
죽치고라뇨. <laughs> 보면은 오차 범위가 한 이 초 정도밖에 안 나거든, 사실.
맞아, 맞아.
근데 너네가 경험한 이 초 동안에 가장 많은 일이 일어날 거야.
그게 진짜 중요해.
그 이 초 사이에.
맞아.
그래서 그 이 초를 잡아야 수강 신청을 성공하는 거거든.
맞아.
이제 고등학교 때는 또 급식 시간이 한 시간이잖아.
음,
그래서 대학생이 돼도 한 시간 안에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
음,
근데 여기서 영문학과 학생들이랑 사회복지학과 학생들 잘 들어. 우리가 쓰는 건물은 이 삼육대학교 저 뒤편에 있는 사무엘관이란 말이지.
음, 음, 음,
진짜 저 뒤에 있어. 거의 불암산에 붙어 있어. 시간 한 시간은 좀 모자란 것 같아. 그래서 한 최소 두 시간?
음, 음,
두 시간은 잡아 여유 있게 넉넉하게 먹지 않을까.
음,
기억해, 영문과 사보. 어, 나는 일 학년 돌아가면 일단 동아리 활동을 좀 꾸준히 할 것 같아.
음.
되게 동아리 활동하는 게 좋은 게 어쨌든 나랑 같은 취향과 성향이 맞는 사람들이 자체적으로 모인 그런 그룹이거든.
어, 그리고 나는 학교에서 관련된 해외 프로그램 같은 거 많이 참여하면 좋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우리 학교에 들어오면 이런 해외 프로그램이 은근히 많아. 나도 그렇게 영어를 잘하는 건 아닌데 가서 좀 배우는 거니까 이런 해외 가는 활동 너무 이 대학교에 있을 때 하면 좋잖아. 그래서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서 어, 추천하고 싶어.
우리 삼육대학교에 입학하신 신입생 여러분, 진짜 진심으로 축하해요. 진짜 너무 축하하고.
어, 대학 생활에 있어서 교과서적인 정답은 없으니까 나는 다양한 활동을 해봤으면 좋겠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말 여러분들 입학한 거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도 우리 삼육대학교가 계속 응원할 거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즐기고 싶은 거 다 즐겼으면 좋겠어.